위 사진은 중구 해안동에 있었던 조선식산은행 창고입니다. 벽면에는 조선식산은행 창고라고 쓰인 글자가 보입니다. 조선식산은행은 1918년 10월 안성 농공은행 등 농공은행 6개를 합병하여 설립되었습니다. 일제가 식민지 조선의 개발과 수탈에 필요한 자금을 동원하고 배분하기 위해 설립한 특수은행이었습니다. 1920년대부터 1930년대 중반까지는 산미증식계획과 농업개발을 지원하였습니다. 1937년 중일전쟁 이후에는 경영방침을 크게 바꾸어 군수공업과 광공업, 금융 분야에 적극 진출하였습니다. 태평양 전쟁 종전 후에는 한국식산은행으로 개칭되었고 한국식산은행은 1954년에 한국산업은행으로 발족하였습니다. 조선식산은행 인천지점은 1919년 아키다 상회 건물에서 영업을 시작하였습니다. 아키다 상회의 주인인 아키다 스요시는 러일 전쟁을 기회삼아 많은 돈을 벌었다고 알려져 있는 인물입니다. 그때 번 돈으로 신포동에 현재 중화루가 있는 자리에 아키다 상회를 세웠으며 송학동에 현재 중구청 어린이집으로 사용 중인 자리에 호화로운 저택을 지었습니다. 건물과 정원이 너무 아름다워 추전어전이라고도 불릴 정도였습니다. 현재는 대문의 문주와 진입계단만 남아 있습니다. 식산은행 인천지점은 업무량이 증가하고 사세가 확장되면서 1925년에 새 사옥을 짓고 이전하였습니다. 현재 신포동 공영 주차장 자리입니다. 아래 사진은 식산은행 창고의 현재의 모습입니다. 직접 사진을 찍은 것이 아니라 네이버 지도 거리뷰에서 캡처한 것입니다.